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우리 풍수학에서는 함부로 남에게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는 것과 받아와서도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쥐띠 여러분들, 이러한 말은 많이 들어보셨지요? 남녀 사이에는 신발은 절대로 선물로 주고받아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왜 그럴까요? 이 선물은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 준 것이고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쥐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들은 함부로 선물로 해서도 안 되고 얻어와서도 안 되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실천을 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 선물이라는 것은 본인의 좋은 기운과 복을 듬뿍 담아서 주어야 하고 상대방이 꼭 필요한 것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수단일 것입니다. 또한 이 선물의 의미가 나의 행복과 재물, 번영, 명예를 상징하는 것이라서 더욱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것들은 꼭 주어야 할 사람에게만 선물을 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함부로 아무런 의미 없이 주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선조분들도 남에게 함부로 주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라고 하였으며 당연히 남에게 얻어 가지고 와서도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를 집안에 들여놓으면 흉한 기운이 들어온다고 하셨다는 것이죠. 쥐띠분들 가정에서는 이 행복과 재물, 번영과 명예를 함부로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고 얻어 가지고 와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절대로 얻어 가지고 와서는 안 되는 물건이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남이 쓰고 있던 가구입니다. 오래된 가구들은 사용한 사람의 기운이 담겨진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생존해 있는 사람의 물건이라도 문제가 될 터인데 죽은 사람의 물건이라면 절대로 가져와서도 안 되고 얻어와서도 안 됩니다. 이 가구로 인해서 쥐띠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질서가 깨어질 수도 있고 삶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가구로 제작된 것과 얼마 사용하지 않아서 그 사람의 혼이 담겨져 있지 않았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이 가구를 남에게 얻게 된다면 그 소유주가 얼마나 사용을 하였는지, 정성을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지, 귀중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지 명심을 하시고 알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참으로 안타까운 경우를 보았는데요. 아파트 앞에 남이 쓰다가 내어놓은 것을 아깝다고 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가져다 쓰시는 분들 계시지요. 쥐띠 여러분들, 이것은 절대로 안 됩니다. 만약에 꼭 필요해서 가지고 쓰시고 싶다면 버린 사람을 찾아가서 얼마의 비용을 주고서 집안에 들어놓으시면 됩니다. 돈을 지불을 한다는 것은 버린 사람의 기운을 나의 기운으로 승화를 해서 가져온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래서 중고 상품을 사는 경우가 있다면 매장을 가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당연히 돈을 지불을 할 것이고 나에게 꼭 필요해서 가져오는 것이니까 쥐띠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으로 승화가 되어서 들어오는 것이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남이 쓰던 가재 도구나 작은 소품입니다. 특히 이것이 날카로운 물건이거나 그 사람의 혼이 담긴 그림이나 액자라면 큰일 날 일입니다. 이 날카로운 물건은 집안에 나쁜 기운을 몰고 올 것이고 사연이 담긴 그림이나 액자라면 집안에 분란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이 또한 마음에 들어서 가지고 싶다면 돈을 지불하시고 들어놓으시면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흉한 물건이라도 돈을 주고 사오는 순간부터는 이 물건이 흉한 물건이 아니라 길한 물건으로 전환이 되어서 우리 집안에 들어놓는 물건이 됩니다. 세 번째로 망자의 옷이나 도구입니다. 망자의 물건은 맑은 날 불을 태워서 하늘로 날려보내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요즘 환경오염으로 태워서 날려보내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이것이 부모님 물건이라도 이래야 할 것인데 이 물건이 남의 것이라면 비록 돈을 주고 사왔더라도 이것은 흉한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는 생의 영역이 있고 따로의 사의 영역이 있습니다. 이것이 생의 영역의 물건이라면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여서 내 것으로 전환이 가능하지만은 이것이 죽은 사람의 물건이라면 무조건 폐기를 하셔야 합니다. 이 물건이 부모님의 유품이라면 하나 정도는 사의 영역이 그리 강하지 않기 때문에 보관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지만은 욕심이 생겨서 아깝다고 해서 모든 물건을 가지려고 한다면 폐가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함부로 남에게 선물로 주어서는 안 되는 물건입니다. 첫 번째로 집안에 잘 키우고 있는 수목입니다. 이 수목들은 나의 가정에서는 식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살아있으며 생명이 있는 물건입니다. 현대에는 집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고양이나 개, 또한 반려동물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 반려동물들을 당연히 쥐띠 여러분들도 식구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지요. 이 식물 역시 그러합니다. 여러분들의 손때가 묻은 것이라서 이미 여러분들과 같이 동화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식구로 여기고 있는 수목이라면 쥐띠 여러분들의 가정에 좋은 기운과 화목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선물로 줌으로 인하여 나의 가정에 화목과 성취 그리고 행복이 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누군가에 이 수목을 선물로 주어야 한다면 그 본체가 아닌 분갈이를 한 것을 아끼는 분이나 소중한 분에게 선물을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쓰고 있었던 가구들입니다. 이 가구들은 풍수학적으로 쥐띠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과 화목을 의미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요. 오래되어서 못 쓰는 가구들이라면 당연히 폐기를 해야 하는 것이고 절대로 남에게 함부로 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남에게 가구를 선물을 한다는 것은 분가를 의미를 하는 것이라서, 이래서 우리 선조분들은 한번 들여놓은 가구들은 바꾸시는 일은 없었고 버리는 것조차 꺼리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것이 아내의 것이었다면 아내가 집을 나간다는 의미이고, 남편의 것이라면 남편이 새로운 가정을 꾸려 나간다는 의미라서 그러합니다. 이래서 남에게 함부로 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만약에 수명이 다하여 바꾸어야 한다면 폐기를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재물이 넘쳐나는 지갑입니다. 이것은 쥐띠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상징하고 있으며 선조분들은 이 지갑을 종이나 비단으로 만들어 사용을 하였으며 그 지갑 안에는 자신의 문양이나 글을 새겨 넣어서 가장 소중하게 품 안에 넣고 다녔습니다. 이 지갑을 선물을 한다는 것은 나의 재물운을 남에게 주는 행위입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헌 지갑은 남에게 주어서는 안 되고, 만약에 새 지갑을 남에게 선물할 일이 있다면 이 사람이 나와 함께 미래를 약속한 사람이거나 또는 같은 경제권 아래에서 동고동락을 같이 한 친지나 부부가 아니라면 이 지갑을 선물을 하는 것은 남에게 큰 신뢰가 될 수 있으며 남을 무시하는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 어디에서도 이 지갑을 연인이나 가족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선물하는 경우는 없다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쥐띠 여러분들이 선물로 받아와서는 안 되고 또한 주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쥐띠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